나 진짜 한 번씩 사커독 팀이 아니라 사커독과 짐승들이라고 팀 이름 바꿀까 고민 많이 하고 있다.
그럼 난 나가야지.
나는 나는 크로커다일.
난 짐승인데.
나도 인간이어서 그런데 못 있는데.
근데 그거 개가 아니고 사슴 아니야, 니가 한 거?
아, 개 같잖아요. 뭐 리트리버 같아서 이거 한 거지.
아이 개 좆같이 생겼으면 됐지 뭐.
닥쳐라 크로커다일.
아, 시작해.
이미 시작했는데요?
빨리 빠밤 버렸어야지.
아, 아 모르겠다. 빠밤.
아니 아니 아니.
야, 누가 봐도, 야, 누가 봐도 발굽 달려있는데 그거 개 맞아?
뭐 인기 <laughs> 동물
개같이 생겼다고 했잖아요 아까.
Are you ready?
실험이라 했나 보다.
일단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햄버거 일단 만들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를 만들어야 되거든. 기다려봐. 일단
빨리 재료 던져.
어, 치즈를
여기서 던져. 저 아저씨한테. 저 고든 램지 아저씨 보이지? 램지 아저씨 받으세요!
어 어 어.
핫.
아.
어어 잘한다. 어 잘한다. 어 잘한다.
이, 이.
뭐야 이거 왜, 왜 나한테 줘 이거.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뭐, 아 개새끼가.
뭐야 이거 어떡해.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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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야, 제대로 줘봐.
개새끼가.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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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줘봐.
개새끼가. 씨발로 씨발로.
자,
형, 아, 자, 아니, 아니, 뭘 해야 돼요?
어 버려버렸어 형.
야, 고기, 고기 난다, 고기 난다, 고기 난다, 고기 난다.
어 고기 탄다.
고기 탄다, 탄다, 탄다.
어 고기 탄다. 고기 탄다.
벌써, 벌써 불.
자, 잠시만.
넘어오지 마. 넘어오지 마세요. 넘어오지 마세요.
아니, 아니, 프라이팬 줄 알았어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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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안 넣었어, 나 고기.
어?
됐다. 야, 고기 안 넣었어.
야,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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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아니, 너 미친 새끼가. 아, 내려놓으라고, 내려, 내려놔, 내려놔, 내려놓으라고, 내려놓으라고.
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내려요?
아이,
루루루루. 나는 치즈가 제일 좋아.
아이씨.
아니, 그래서 뭘 하면 되는 거야?
어 힘들어. 아니 왼쪽 위에 메뉴 뜨잖아.
아니, 야, 너 집에서 밥 안 해봤냐?
저거 메뉴대로 한 그릇 보내줘야 되는데.
맨날 굶었어. 뭐, 얘.
여기요.
아이, 씨발.
골목식당 찍으러 와서 뭐하는 짓이냐고 씨발년아.
죽어.
아!
와, 우리 팔 점. 와, 개높아.
팔 점이야. 팔 원 본 거야 씨발년아.
<laughs> 뭐야? 티타이브.
실제로 저런 새끼가 있어?
아, 기다려보자. 스토리 좀 봅시다. 그, 자, 아, 가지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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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이야, 병신아. 이러니 니네, 니들이 씨발 대학생 때 친구들이 없지, 미친년들아.
뭔 소리, 나 계열시하고 있는데 뭔 소리냐고요.
좀, 조별 과제를 이따구로 하는데 개새끼들아, 누가 니들이랑 친구해줘. 그 양배추 샐러드, 양배추 샐러드 내놔, 병신아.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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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내놓으라고!
아니.
빨리 썰어!
형 지금 이 새끼 이거 토마토 감당이 안 돼요 지금.
<laughs>
그만도 던져봐.
산지직송 즉시 배달 가능합니다.
내가 내가 이거 썰게요.
나도 썰게.
나,
그 회가 사심이
자 새우 새우 새우.
나는,
형, 형이 서빙할게, 형이 서빙할게.
난, 난, 나는, 그, 저 생새우 초밥 하나요?
그냥 여기 배달해놔.
이 씨발 새끼.
너나 빨리, 빨리! 이거밖에 못하나! 이게 새우 자른 거야, 이게?
가만히
이게, 이게, 이게 자른 거야, 핏줄이!
우리 형 이렇게 잘라버리고 싶다.
오늘 손님이 많구만.
가게는 문전 성실을 이루는데 씨발 쓸모없는 쓰레기가 씨발 주방에다가 그냥
이걸, 자, 자, 하나씩 가보자, 하나씩. 자, 첫 번째, 자, 오이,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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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 김 김 김 김 김 김 쌀 쌀 쌀 쌀 쌀 익혀 쌀 익혀 쌀 익혀.
오이, 내 밥 담당, 내 밥 담당, 내 밥 담당.
접시 접시 접시.
어, 밥 가져가세요. 밥 가져가세요. 밥 가져가세요.
파파파파파파.
이거 뭐야, 탄 거 아니야? 빨리 버려.
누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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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지.
처음에 어떤 새끼야 누르지 너. 구구구구 잠시 잠시 이 이 이 이
아.
아니 아이샤 오이 그만 줘. 오이 그만 줘.
오, 씨발, 오이, 오이,
오이 그만 줘. 오이 그만 줘. 오이 그만 줘.
오이 때문에 못 넣자, 오이 때문에 못 넣자, 오이 언년이 던졌어, 언년이 던졌냐, 오, 씨발.
어, 근데 별 세 개인데?
야, 야 깼다 씨발.
형, 저 이 정도면 최고 난이도 가도 되지 않을까요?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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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를 먹을 줄 얼마나? 오렌지.
<laughs> 이것도 뭐야?
오렌지 오렌지
어떤 새끼야 플레이트 있다. 불난다 불난다. 이렇게.
오렌지. 정말 아름답지 않니? 이 석양이 너무 아름답다.
너무 아름다워.
마치
해피 크리스마스야.
마치.
역시.
아, 이, 이.
여기 재밌어.
아니, 감이 어디?
야, 이거 버려. 야, 이 씨발 처리해 이거. 이게 이게 우리의 미래겠지. 활활 불타오르는 우리 사커독 TV.